안녕하십니까, 정윤심입니다. 민주당이 팔월 십팔일에 전당대회를 진행하게 되죠. 대회 준비위원회를 꾸리고 자기 지도부를 뽑는 본격적인 경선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준비위원회는 호남의 사선 이춘석 의원, 이개호 의원이 각각 준비위원장, 선관위원장을 맡았습니다. 현재 민주당의 분위기로는 또대명 기류라고 표현을 하던데 이재명 전 대표의 단독 출마 가능성이 큰 상황이죠. 경쟁 후보가 없어서 전대 흥행에 빨간불 비상이 걸렸다 이런 보도들이 좀 잇따르고 있던데, 우상호 전 의원은 한 라디오 프로그램과의 인터뷰에서 어차피 결과는 이재명 전 대표가 유리한데 의도적으로 그렇다고 후보를 만들고 그럴 필요는 없지 않냐 이렇게 발언을 했더라고요. 흥행에 너무 고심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읽히기도 하는데, 어제 국회에서 열린 전당대회 준비 일 차 회의가 있었어요. 윤석열 정부를 제대로 견제해서 국민의 삶을 정상적으로 회복하는 중차대한 임무를 띈 지도부다. 다가오는 지방선거 대선을 이끌 유능한 지도부가 이 전당대회를 통해 만들어진다. 어, 이춘석 준비위원장이 이런 인사말을 했더군요. 잘 준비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지역에서는, 지역에서는 다섯 명을 뽑는 최고위원회 호남 인사가 들어가느냐의 여부입니다. 후보군을 보니까 재선의 광주 민형배 의원이 출마를 공식화했고요. 박병규 광주 광산구청장, 그리고 전북의 이성윤 의원을 포함해서 해남 출신의 경기도에서 안양시장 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최대호 시장인데 여기도 이름이 지금 함께 거론이 되고 있어요. 이제 이 년 전에 이 지역의 서삼석 의원이 최고위원에 도전했다 실패했죠. 그래서 인지도가 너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왔었는데, 더 중요한 건 자신의 비전과 가치를 어떻게 잘 어필할 것이냐 아닐까요? 자, 민주당의 정치적 심장 호남에서 최고위원 배출이 이루어질지 지켜보죠. 자, 날씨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백은미 리포터.
네, 금요일인 오늘 하늘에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구름 사이로 자외선이 강하게 내리쬐겠습니다. 현재 목포의 기온은 이십삼 도로 어제보다 삼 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낮 기온 역시 평년보다 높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 기온 이십팔 도로 예상되고요. 강진은 이십구 도, 영암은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여기에 습도까지 높아서 체감 온도는 더 높아 덥겠습니다. 한편 전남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낮부터 저녁 사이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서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인 내일부터는 다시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아 장맛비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일단 토요일과 일요일 이틀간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내일 오후부터 일요일 새벽 시간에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다른 거 들을 필요 없습니다.
시사맛집 출발 서해안시대! 금요일 기자의 뉴스 읽기 진행합니다. 쿠키뉴스 전남 취재팀의 신영삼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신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신영삼입니다.
첫 소식이 어, 글로컬 미래교육 박람회 관련 소식인데 이제 지난 오월 말에 전남교육청이 아주 야심을 가지고 준비했던 거잖아요. 세계 박람회, 교육 박람회가 있었는데 이제 행사는 끝났는데 전남교육청하고 전교조 전남지부 서로 엇갈린 평가를 좀 내놨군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글로컬 미래교육 박람회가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이달 이일까지 여수 세계박람회장에서 열렸는데요. 이 닷새 동안 누적 관람객이 사십오만 팔천여 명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하신 것처럼 박람회를 두고 전남교육청과 전교조 전남지부가 서로 엇갈린 평을 내놨어요. 전남교육청은 고려대학교 세종산학협력단에 의뢰한 관람객 만족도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이 만족도가 매우 높은 행사였다 이렇게 평가한 반면에 전교조 전남지부는 이 박람회 참여 교사 대상 만족도 조사 그리고 행사 현장 모니터링 결과를 바탕으로 전남교육 후퇴 신호탄이다 이렇게 혹평을 했습니다.
음.
네, 이렇게 이제 평가가 서로 엇갈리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도 전남교육청이 박람회장 기간, 박람회 기간 동안 그 회장에서 운영이 됐던 글로컬 미래교실을 팔월 말까지 두 달간 연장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이 글로컬 미래교실이 교사들이 거의 백여 명 가까이 투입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준비를 해서 알차게 미래교실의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또 교육장님하고 그 인터뷰를 하기도 했는데 그 연장 운영되는 미래교실이 그러면 이 개월 연장이라고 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그 박람회 프로그램 중에 했던 모든 게 되는 게 아니고요.
네.
유, 유치원과 초등 그리고 중등 두 개, 프로젝트 이렇게 총 다섯 개 미래교실을 연장 운영합니다.
음.
어, 연장 운영되는 미래교실에서는 이 초중등 교과교육연구회 미래수업 연수와 이 세미나, 그러니까 지난번에는 보여주는 것이었다면 이번에는 가르치는, 실제 현장에 접목시키기 위해서 가르치는 그런 기회로 삼는다는 계획입니다.
아.
그리고 미래수업 사례 나눔, 그리고 희망학교와 교사를 대상으로 미래교실 활용 수업 체험을 하고요. 어, 교원 역량 강화 연수와 연찬회, 미래교실 수업 나눔 연구회, 네, 미래교실 체험, 관람 등이 이루어질 예정, 예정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 박람회를 위해서 이 전남교육청 소속 수업교사와 수업지원단 등 사백십일 명이 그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학생 진단과 실시간 수업 분석 시스템이 갖춰진 미래교실을 설정을 하고 그 설정을 해놓은 교실에서 일 년여 동안 수업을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어. 네, 네. 상당한 시간과 인력을 투입해서 이 미래교실을 운영을 한 건데 이걸 이 개월간 이제 연장 운영한다. 이제 말씀하신 대로 교육청이 어, 글로컬 미래교육 박람회 관련해서 관람객 만족도 조사를 했는데 뭐 이거는 잘 나왔겠죠? 예, 뭐 행사 만족도가 높다 이런 결과 아니겠어요?
네. 네네. 그 교육청의 관람객 만족도 조사는 이 조사 결과를 백 점 만점으로 환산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네.
이 섹션별로 미래교육 컨퍼런스, 그리고 글로컬 미래교실, 미래교육 전시, 문화예술 교류, 미래교육 축제 등 이렇게 다섯 개의 섹션으로 구분을 했고요. 이 평가 모두 이 팔십구 점 이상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높네요.
어, 네, 특히 이 다음에 또 이 박람회에 다시 방문할 의사가 있다. 이렇게 답, 이렇게 답한 것도 팔십육 점 구 점이고요.
어,
어, 이 박람회를 주변의 지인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다. 이 문항에 대해서도 팔십육 점 팔 점을 받았습니다.
음.
네. 또 박람회 편의성과 친절성 등에서도 팔십 점 이상의 높은 만족도를 보였는데요. 뭐 이번 조사는 박람회 기간 중에 박람회장을 방문한 관람객 모두 이 사천육십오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고요. 이 조사에 참여한 관람객 직업은 이 교육계 종사자가 칠십칠 점 칠 퍼센트로 대부분이었고, 어, 기타 직종이 십육 점 삼 퍼센트, 그리고 학생도 육 퍼센트 정도 됐고요. 어, 거주지별로는 전남도민이 칠십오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가, 아, 타시도 거주자와 해외 관광객이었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그런데 전교조 전남지부가 전남교육청 이 행사를 이제 추진했던 전남교육청과는 반대의 결과를 얘기했는데 막대한 예산 낭비, 후퇴한 전남교육에 신호탄을 쐈다 이런 얘기했다는 거잖아요. 어떤 것, 어떤 부분 때문에 이런 얘기를 좀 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 대단한 혹평을 했는데요. 이 전교조 전남지부는 박람회 준비와 운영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점들이 많다. 그래서 모두 열 가지로 이걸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행사가 더 이상 반복돼서는 안 된다는 결론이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네.
이 정리해놓은 열 가지 중 몇 가지만 이 추려보면은 가장 먼저 막대한 예산 낭비를 꼽았습니다.
단 오 일간 진행된 행사에 백육십오억 원 이상의 혈세를 그런 예산을 쓰는 바람에 일선 현장에서는 예산이 부족해서 출장비가 삭감이 되고 또 학교 프로그램이 축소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어. 아하.
네. 그리고 이 전남교육청과 직속기관에서 매년 실시하던 각종 행사가 여러 가지 행사들이 박람회 기간에 집중 개최되면서 학생들의 체험 기회가 심각하게 박탈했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행사의 기획에서 진행까지 이 전남 교육 구성원의 충분한 공감 없이 이 교직원의 희생을 요구하고 무리하게 진행했다고도 비판을 했는데요.
음.
네, 전교조는 이십이 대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국회의원 그리고 전남도의회 교육위원회 소속 도의원에게 이 박람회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자료로 정리해서 배포할 것이라면서 아, 더 이상 이런 행사가 반복 개최되지 않기를 바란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백억 정도 예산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준비하다 보니까 부족해서 추가로 또 더 지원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데 백육십오억 원이 이번 행사에 쓰였군요. 알겠습니다.
네네.
자, 목포시 의회 얘기를 해볼 텐데 요즘 어, 의회 어, 지자체들마다 의회 운영 관련해서 후반기 의장단 선거 마무리된 데도 있고 뭐 진행 중인 데도 있고 이런데 목포시 의회 의장단이 요즘 좀 시끌시끌하네요. 이 준비를 앞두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칠월 일일 날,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죠. 어, 제십이 대 목포시의회 후반기 의장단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 더불어민주당 목포시 지역위원회가 이 후보 경선 불공정 논란으로 해서 내홍을 겪고 있습니다. 이 민주당 목포시 지역위원회는 이제 지난 일요일, 일요일 날 의원총회를 열어서 의장 후보로 조성호, 부의장 후보로 김관호, 운영위원장 후보 겸 원내대표 정재훈, 뭐 기획복지위원장 후보 최원석, 경제, 관광경제위원장 후보 박효상, 도시건설위원장 후보 최한석 의원을 이 각각 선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도래는 또 이틀 뒤인 화요일에 다시 의원총회를 열어서 어, 기획복지위원장 후보직을 정의당에 배려하기로 이렇게 당론을 확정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최원석 의원이 그 아니 기획복지위원장 후보인 최원석 의원이 소수정당과 여성 배려를 위해서 후보 자리를 정의당에 양보하겠다 이런 의견을 제시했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아,
어, 당초에 소수정당 배려를 요구를 했다가 퇴짜를 맞았던 정의당 시의원들은 뭐 이렇게 민주당의 입장 변화에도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네, 왜냐하면 민주당이 이렇게 양보를 하면서 기획복지위원장 후보로 특정 의원을 지정을 했기 때문입니다.
아, 알아서 의원을 네, 선출하라 이런 게 아니었어요?
우리가 양보를 할, 네, 네, 네. 우리가, 우리가 양보를 할 테니까 이분을 위원장 후보로 만들어 달라. 어, 그래서 이제 정의당은 내부 논의를 거쳤고요.
음,
그 노, 논의 끝에 민주당 지정 의원이 아닌 최현주 의원을 기획복지위원장 후보로 결정을 해서 등록을 했습니다.
아, 네.
예, 그래서 백동규 의원이, 정의당, 정의당 백동규 의원은 이 배려나 협치를 생각했다면 후보 결정은 정의당에 맡겨두는 것이 맞는 게 아니냐.
음, 음.
이건 잘못됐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렇게 소수정당 배려로 마무리되나 싶었는데요. 이번에는 민주당 의장 후보 경선에 나섰던 김귀선 의원이 경선 결과에 불복을 하고 의장 선거에 출마하겠다 이렇게 공식 선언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네, 김 의원이 이제 그제 오후에 그제 오후 뭐 여섯 시 다 돼서 오후 늦게 입장문을 이렇게 내놨는데요. 입장문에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지역위원장의 결정 없이 소수가 정의당과 협상을 했고 또 정의당 몫으로 특정 의원을 지정을 해서 기획, 기획복지위원장을 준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 그러면서 이것은 소수당을 배려하는 것이 아니고 자칫 독선이나 오만불손한 행동으로 비춰줄 수 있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음.
네, 또 이 소수가 지역위원장이 국회의원 의중이라고 표현을 하는 등 지역위원장의 명예를 심각하게 실추시키는 등 배려와 화합이 아닌 갈등과 반목을 확산시키고 있다고도 지적을 했는데요.
네네.
어, 김 의원은 이 처음부터 의원들이 건의했던 것처럼 여성 의원과 정의당 몫을 할당을 했다면 이런 소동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그랬네요.
네, 네.
처음부터 그렇게 했었더라면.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경선 통과자가 사퇴를 발표를 했으면 바로 이제 기획복지위원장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경선 통과자가 사퇴를 발표했으면 차점자가 자리를 이어받아야 하는데 이 또한 의견이 묵살돼서 안타깝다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요.
음.
이 경선 원천 무효를 주장한 김 의원은 탈당하지 않고 의장 후보로 출마를 해서 훼손된 풀뿌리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어제 김원이 의원이 직접 또 김귀선 의원의 주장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예, 더불어민주당 목포시 지역위원회가 이제 어제 김원이 위원장 명의의 입장문을 냈는데요. 김귀선 의원의 경선 불복을 명백한 해당 행위로 규정을 했고요. 어, 그래서 중앙당 그리고 전남도당과 함께 신속하고 강력하게 처벌을 해서 이런 일이 다시는 벌어지지 않도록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그리고 김원이 위원장은 이번 경선은 민주적으로 공정하게 진행이 됐고 정당한 경선이었다 이렇게 거듭 강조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어, 지역위원장이 지역의 국회의원인 거잖아요. 목포는 이제 김원이 의원이 지역위원장인 건데 이번 예, 그 후반기 의장단 선출 관련해서 이 경선은 어, 공정하게 진행이 됐다, 정당한 경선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건데 사실은 전남이 민주당 텃밭이다 보니까 뭐 각 시군 의회 의원들의 대부분이 민주당 소속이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수의 정당이 뭐 상임위 위원장을 하거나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네.
배려해주지 않으면 정말 어려운 상황인데 이게 또 그 지역의 어떤 당의 에, 일색이다 보면 나오는 어떤 단점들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네요. 강진군 의회 얘기도 좀 해보겠는데요. 여기에 보니까 강진군 의회도 후반기 원구성 앞두고 보니까 뭐 에이 의원, 뭐 합성사진 우편물 배달, 또 뭐 의장 후보 어, 나왔다가 잠적했다, 뭐 여러 논란이 있는데 어차피 마무리는 됐더라고요. 강진군 의회 구대 의장 선출 끝난 거죠?
네네. 네, 지난 화요일입니다. 이십오일 날 오후에 본회의를 열었고요. 그래서 어, 민주당에서 내놓았던 후보들이 모두 그, 선출이 됐습니다. 그, 바로 이제 재선 서준선 의원이 의장이 됐고요.
음.
그리고 민주당 정중섭 의원이 부의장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그 강진군의 한 의원이 최근에 제주 지역 우체국 소인이 찍힌 우편물을 집에서 받았는데 이 바로 우편물 안에는 그 A 의원과 여성이 함께 찍은 사진이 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뭐 논란이 있는 거 이건 좀 찾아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구체적으로 뭐 일일이 다 얘기하는 것보다는.
네네.
네네네. 의장단 선출은 음, 칠월 오일부터 임기가 시작이 되나요?
그래서 뭐 네, 이번에 선출된 의장단은 칠월 오일부터 임기가 시작입니다.
네네. 기자님, 그 쿠키뉴스에서 기자님이 자세히 취재를 했던데 쿠키뉴스 한번 찾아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내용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강진군 의회는 전반기 의장 그 선출된 분도 최연소 의장, 뭐 길들이기다, 의장 견제 묻지마 예산심의 논란 등 어, 의회가 국민들에게 피로감을 주고 있다 이런 기사들도 꽤 많이 있어요. 의회가 운영이 좀 잘 돼야 되는데 고민이 있네요. 이런 부분들이. 자, 오늘 쿠키뉴스 전남 취재팀 신영삼 기자와 함께 기자의 뉴스 읽기 진행했습니다.
소리로 보는 풍경.
육백육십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이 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서유진입니다. 유월 이십팔일은 철도의 날입니다. 철도 종사자들의 노고를 기리기 위한 날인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목포역에 왔습니다. 이 목포역에서 열차를 이용하는 승객들, 직원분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서울역에서 왔어요.
평택, 대전.
수원에서.
저는 서울에서 왔습니다. 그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요, 우리나라 철도를 보면 부러워해요. 왜냐하면 승차 검사를 안 하거든요. 그냥 들어가니까. 그러면 왜 저 사람들은 그냥 들어가느냐 했을 때, 아, 우리는 표를 미리 예매를 했기 때문에 아, 검사를 안 해도 되는 시스템이다 그러면 놀라워합니다.
내부도 되게 쾌적하고 어, 뭐 시끄러운 사람도 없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교통량에 상관없이 정해진 시간에 출발하고 또 예정된 시각에 도착하니까 그거는 장점인 것 같아요.
아, 좋더라고요. 네, 깔끔하고 화장실도 깨끗하고 편리하게 됐더라고, 옛날보다 많이.
우리 열차는 목포역을 십오 시 십구 분에 출발해 나주, 광주 송정, 익산, 광명역을 경유해 용산역까지 운행하는 케이티엑스 삼천 사천사십이 열차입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가지고 계신 승차권을 확인하시고 지정된 좌석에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객님 승차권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고객님 광주 송정까지 가시는 거네요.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목포역에서 부역장 일을 하고 있는 박병기입니다. 목포역은 호남선 종착역이자 목포시의 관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칠천 명이 이용하고 있으며 팔십 회의 열차가 운행되는 역입니다.
근무하시면서 좀 힘든 점은 없었을까요?
요즘 이용객 수가 늘어나고 있다 보니 분실물 숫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역 사무실이 가득 차서 힘들 때가 많습니다. 고객분들께서는 열차에서 내리실 때 본인 물건을 잘 챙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보람된 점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예, 목포역에서 근무하면서 많은 분들이 타고 내리는 것을 볼 때마다 시민들의 발이 되어준다는 점이 보람찹니다. 또 목포역을 이용하는 사람들 중에 관광객이 많습니다. 가끔씩 그분들이 기차로 목포를 여행할 수 있어서 좋았다는 말씀을 하실 때마다 목포역의 소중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기차 타다 보면은 저희가 불편한 것도 있고 궁금한 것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친절하게 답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철도 종사자들이 없었다면은 저희들이 얼마나 불편했을지 생각하면은 굉장히 어, 생각조차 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그분들이 또 장애인이라던가 또는 사회적 약자 계층들에게 이렇게 베풀어준 호의 같은 걸 생각해 보면은 굉장히 고마운 부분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평범한 사람들보다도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열린 마음을 가져주시는 게 더 고맙습니다.
덕분에 편하게 오가니까 항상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하십시오.
기관사님, 승무원 아자아자 화이팅!
거힘을 힘힘 뒷발을 힘차게 차고 달린다 코빼서 출발! 서해안시대! 저 멀리 봐!
어, 오늘이 철도의 날입니다. 승무원 여러분들의 노고, 예, 함께 감사드립니다. 이 지역은 지금 이어가죠. 자, 전남교육청과 전남미래교육재단의 전남 외교, 어, 학생 외교단이 있습니다. 지난 이월에 출범을 했는데요. 최근에는 이 전남학생 공공외교 스쿨의 객원 교수들을 위촉했습니다. 전남미래교육재단의 이길훈 원장 연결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기룬입니다.
네, 전남에 학생 외교단이 있는 줄 몰랐어요. 이월에 출범했군요.
예, 그렇습니다.
소개를 좀 해주시죠.
<laughs> 어, 사실 우리 도가 소멸 위기가 좀 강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지역에 좀 낙후도 있고요.
어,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을 지역, 지역과 세계를 넘나드는 어, 글로벌 인재로 육성을 해야 되겠다는 게 취지거든요. 그래서 도내에 중학교 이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 중에서 면접을 통해 가지고 이십 명을 선발했는데 여기에 이제 교사단도 어, 여섯 분이나 참석했고 어, 금년 이월에 출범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전남 관내에 있는 중학교 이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 이십 명.
예, 맞습니다.
이십 명으로 이월에 이미 선정을 해서 이제 출범을 했는데, 원래 미래교육재단이 이 전남 학생 외교단을 구성해서 활동을 하게 하거나 이런 역할을 하나요?
예, 예.
사실은 장학사업 중심 아니었나요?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이제 교육감님께서 어, 원래 장학재단으로 출범을 했, 출발을 했는데, 어, 장학재단으로서는 전남의 인재 육성을 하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어, 전남 미래교육재단으로 변경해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을, 어, 성장시켜야 되겠다는 취지로, 어, 재단이 만들어졌고, 저는 작년 팔월에 <laughs> 부임을 했습니다.
네. 아하. 아, 네, 네. 그러셨군요. 보니까 어, 전남 미래교육재단 홈페이지에 꿈실현 인생학교 프로그램도 있고 퇴직 교원을 중심으로 해서 퇴직 뭐 봉사단 말씀해 주신 이제 전남 학생 외교단도 했고 그리고 이제 장학사업들 진행을 하던데 지금 오늘 이제 관심 가는 것은 이 학생 외교 스쿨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최근에 보니까 이 공공 외교 스쿨을 통해서 전남의 학생들에게 세계의 어, 외교 관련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키워보자.
예, 예.
이거 정말 멋진 프로젝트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사실 이제 우리 아이들은, 음, 지역 문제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이미 글로벌화 됐지 않습니까?
네.
어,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을 일, 일차적이지만은 이게 전국 최초도 되지만은, 어, 학생들에게 역량을 키워서 어떻든 간에, 에, 우리 지역뿐만이 아니라 세계를 넘나드는 그런 아이들로 키우는 게, 에, 전남, 예, 그렇습니다.
음. 글로벌 인재.
그래서 전, 어, 전남, 전남을 성장시키는 동, 원동력을 좀 되는 그런 일환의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전남의 학생 외교단이 외교단으로서의 어떤 활동 역량을 키워가려면 뭐 교육을 받는 거라든지 여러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시야를 넓힌다든지 이런 게 중요한 과제 아닐까요? 어떻습니까, 원장님?
예, 맞습니다.
네.
현재는 이제 온라인 외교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아이들이. 그래서 한 세 가지, 세 가지 내용으로 좀 추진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요즘 인스타그램도 잘하고 그래서 우리나라 설화 등 영상을 만들고 한식 그 레시피도 만들고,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외국 학생들에게 이런 내용을 공유해서 홍보하고 있, 있고요.
음. 그렇죠. 아.
어, 앞으로 이제 우리 고장에 대한 소개도 할 예정입니다.
전남 지역의 특징들을 외교를 통해서 이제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한다.
어. 예, 예, 이미 하고 있는데 굉장히 반응이 외국 학생들이 좋고요. 그리고 지난 그 여수에서 어, 세계 박람회, 어, 글로컬 박람회를 했지 않습니까?
네.
어, 거기에서 우리 아이들이 또, 어, 참가국에 대한 한 명의 학생이 한 나라를 이렇게 안내하면서 외교 활동을 펼쳤고요.
음. 네네.
이제 세 번째가 좀 중요한데, 에, 평화 공존이라는 음, 캐치로 어, 외교부를 방문해서 어, 외교부 선배들과의 만남도 있고요. 남북 하나재단과 함께해서 탈북민을 만나는 과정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한반도하고 세계 분쟁 해소를 위한 어, 학생의 역할이 뭔가 하는 포럼도 지금 어, 캠프에 준비되어 있고요.
아.
그다음에 객원 교수들을 모셨는데, 우리나라의 이제 분야별 전문가들을 모셨는데, 이분들과 함께하는 특강 등 어, 국내 학생 현장 외교 활동을 할 예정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일월에 유엔 본부 등 국외 외교 활, 현장 체험 활동을 추진하려고 지금 예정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이 외교 스쿨 안에 객원 교수진도 예, 이력이 정말 화려하던데 어쨌든 전남에, 전남의 이 중학교 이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외교 활동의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는 게 정말 흥미롭습니다.
아유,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은 최근에 뭐 국외 활동 준비 들어간 게 있나요?
지금 현재 국외 활동은 준비 중에 있는데, 예, 팔월에, 팔월에 이제 서울에, 서울 캠프에서, 아, 이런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있는 게, 네. 팔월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 어, 유엔, 미국을 방문할, 유엔을 갈 예정이거든요.
어느 나라를 방문하게 됩니까? 미국, 아하.
어, 그렇습니다.
네.
어, 가서 이제 뭐, 연설, 유엔에 가서 연설도, 어, 좀 준비되어 있고, 어, 그리고, 어, 현재 체험하고 있는 것들을 거기 가서, 어, 직접 비교하고 또 들어보는 과정, 유엔 가서, 어, 그러면서 애교, 어, 애교에 대한 역량을 키울 예정입니다.
미국, 어, 어, 영어로도 연설문을 작성할 거고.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응원하면서 좀 지켜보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인터뷰하겠습니다.
어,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전남 미래교육재단의 이길훈 원장이었습니다. 자, 무더위와 장마가 이어지는 여름이죠. 기후 위기 시대라고 하는데 어, 집중호우 피해도 우려가 됩니다. 미리 한번 생활 주변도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KBS 오십팔 분 날씨.